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유라성이 읽는 말씀 네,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시편 구십팔 편부터 읽을 차례입니다. 네, 구십팔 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이다. 네, 아멘. 구십구 편. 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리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네, 이어서 백 편 읽겠습니다. 감사의 시라고 써있네요. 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구십팔 편, 구십구 편, 그리고 백 편까지 읽어봤습니다. 네, 벌써 유월이 어, 거의 뭐 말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빠르게 시간이 가고 있고 벌써 상반기도 다 가고 있는데요. 음, 바쁜 시간 속에서도 저도 이제 막 바쁘다 보니까 자꾸 말씀을 이렇게 매일 이렇게 업로드를 못하고 있어서 되게 마음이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음, 오늘은 꼭 업로드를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어, 일정을 마치고 이렇게 잠들기 전에 어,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너무나 바쁘시겠지만 음, 또 말씀을 읽으면서 또 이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고 또 깨달음을 얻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저와 같이 네, 읽고 또는 들으면서 같이 이렇게 말씀 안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어, 하루 또 바쁘게 지내시느라 네, 애쓰셨습니다. <laughs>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래요. 네, 좋은 꿈 꾸시면서 샬롬.